안녕. 안녕. 다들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저는 오늘 수정이랑 라디오를 하게 되었는데 이제 제가 조금 일찍 도착해가지고 들어가기 전에 한번 라디, 아, 라디오래. <laughs> 라방을 켜봤어요. 밖에 눈이 온다고 하던데? 근데 제가 운전했을 때는 눈이 안 오던데. 혹시 거기에 눈이 오나요? 좀 이따가 만나야 하잖아요. 좀 이따가? 우리? 우리 만난다고? 제가 오늘 샵에 갔다 왔는데 좀 일찍 다녀왔거든요. 그 이거 라디오 하기 전에 좀 일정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머리를 대, 그니까 좀 내추럴하게 하려고 별로 안 살렸거든요, 볼륨을. 근데 이제 제가 좀 시간이 남아서 출발하기 전에 좀 누워 있었어요. 그랬더니 머리가 지금 다 눌려가지고 큰일 났어요. 이거 제가 묶은 거긴 한데 거기 방송이 어떻게 나오려나? Hi. 여기 경북이라 눈이 안 와요. 아, 그래요? 아니, 나한테 누가 눈이 온다고 하길래 눈이 오는 줄 알았어. 지금 삼십칠 분인데 저는 이제 오십 분쯤에 올라가야 해요. 다이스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손에 익어야 될 것 같아요. 다들 식사하셨나요? 저는 아직 밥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라디오 끝나고 먹을 것 같아요. 이 라디오 수정이가 한 번 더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정이 거를 한번 보려고 했어, 해서 유튜브를 쳤는데 안 나와서 못 봤어요. 어떻게 송출되는지 궁금해가지고.
네, 차량 속입니다. 아, 시동 꺼야겠다. 시끄러우니까. 저 피부 좋죠? 아돌라랑 같아요. 사람들은 아바타로 춤추고 막 그럼. 응? 사람들은 아바타로 춤춘다고? 그게 뭔 말이죠? 그게 저랑 수정이밖에 오늘 없잖아요, 게스트가. 그러니까 엠씨분도 안 계시고 게스트분도 안 계시고, 그러니까 저랑 수정이가 진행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피부 짱이죠? 호호호. 근데 조금 여기 이마에 좀 몇 개 났어요. 제가 베개를, 베개 커버를 바꿔야 되는데 못 바꿔가지고. 아, 팬분들이 춤을 춘다고요? 진짜? 다 이게 글림 덕분입니다. 저는 피부과로 가지 않는다고요. 누나 방송은, 응? 그게 뭔 말이야? 둘이 나오는데 사람들은 아바트로, 아바, 아, 아, 헐 대박. 누나 하이프 보이 쳐주세요. 안 그래도 하이프 보이 진짜 커버하고 싶었는데 핑계가 아니고요. 제 친구 중에 댄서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배우려고 했었는데 이제 친구가 너무 일단 바쁘고 연습실을 대여를 하려고 했는데 다 저희가 원하는 그 연습 시간 그게 안 나오는 거예요, 스케줄이. 그래서 막 못 탔죠. 막차를 못 탔어. 막차를 타야 되는데. 근데 오늘 수정이랑 릴스 한번 찍으려고요. 제 얼굴은 여드름이 많은데 누나 피부는 진짜 부러워요. 저도 피, 여드름 많았었죠. 중딩 때 좁쌀 여드름 폭발했었어요, 저. 근데 다 관리를 한 거예요. 내성적인 분도 관종이 되는 방송이에요. 근데 저 어제 제가 릴스 올렸잖아요. 근데 그거 보시고 댓글에 와 진짜 이다 막 이런 댓글이 달렸는데 저 아이예요, 완전. 근데 조금 어... 노력하는 노력하는 거예요, 저도. 언니 오늘 시험 망쳤어요. 슬프다. 엄, 내가 감히 말하자면 인생은 공부가 다가 아니야. 언니 안녕. 여드름 안 나보고 거칠기만 함. 저는 곧 만 스물네 살인데 여드름이 많. 근데 한참 그때가 여드름이 많이 날 때죠.
저도 진짜 저는 부끄러운 관종이에요. 관종인데 막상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을 주면 낯을 가리고 부끄러워하는. 릴스 자주 올려서 너무 재밌고 좋아. 어, 나 요즘 릴스에 또 빠졌잖아. 그래서 열심히 찍고 있어요. 저는 조용한 아싸형인데 지우는 그런 패기 존경함. 명언이 실제로 보면 아이 확실히, 어, 나 진짜 아이야. 근데 이제 이가 돼보려고. 명언아, 양꼬치집 추천해줘. 어, 양꼬치집 제가 스토리를 올려드릴게요. 양꼬치는 근데 어딜 가도 맛있긴 하거든요? 잠실 세내 쪽에 진짜 맛있는 데가 많고 양고기 맛집을 알아요. 제가 그거를 어, 또 가서 릴스를 찍어서 릴스를 올려야 되나? <laughs> 저 요즘 또 릴스에 빠져가지고 뭔가 맛집 소개 막 해드리고 싶고 그렇거든요. 맞아. 내향적 관종. 맞아, 맞아. 나 레알 내향적 관종. 언니 어디 가고 싶어? 나? 나, 나 해보러 가고 싶어. 근데 일어날 자신이 없어. 미니 하트를 만들 수 있어요? 해 보러 가고 싶은데 일어날 자신도 없고 하, 나중에 다시 집에 돌아올 때 얼마나 차가 막히겠어. 그거 생각하면 그냥 얌전히 집에 있자 하고 생각합니다. 오늘 양고기 버거 왔는데 양꼬치가 땡기더라. 어, 양고기 버거 맛있겠다. 아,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끝나고 햄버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맥드라이버 들리려고 하는데 무슨 햄버거 맛있을까요? 맥도날드에. 그럼 미리 가서 거기서 자는 게. 근데 아마 숙소 다 찼을걸요? 숙박? 나는 명근이 관종인데. 음흠. 사십삼 분이네. 이제. 이제 오십 분에 꺼야 되니까. 맥도날드 햄버거 추천해주세요. 일구오 버거는 너무... 아, 일구오 버거 먹을까? 저도 일구오 버거랑 그거 불고기 버거 좋아하거든요. 일본에서 응원하고 있어요. 저 진짜 일본 가고 싶어요. 맥도날드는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 최고예요. 오, 그래요? 빅맥 아니면 일구오가 가장... 아, 일구오. 언니 요즘 뭐 하고 싶어요? 요즘요? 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어요.
다들 여러분 아르기닌 챙겨 드시나요? <laughs> 급도 홍보. 오늘까지 하시는 거, 아, 하시는 거래. 하는 거 아시죠? 다들 내일은 뭐 하실 거예요? 방금 미주 누나 트러블메이커 이경 무님이랑 무대했어요. 아, 진짜? 안 그래도 어제 언니 카톡 왔었는데 단톡방에다가 자매님들 뭐 하세요? 이렇게. 아니, 미주 언니 진짜 뜬금없어요. 뜬금없이 갑자기 카톡 해가지고 막 우리 옛날에 활동했을 때 샵에서 시켜 먹었던 순두부찌개 어딘지 아는 사람 막 이러고. 아루긴 친구들이랑 나눠먹고 열네 시간 놀고 집 가는 중. 오, 잘했어. 나도, 아, 나도 오늘 하나 더 먹을 걸 그랬어. 한 개만 먹었는데. 언니야, 언니야, 이뻐. 고마워. 이뻐해줘서. 동생들 이뻐해줄까 좋네. 언니, 저 기억하세요? 올로에서 한번하고 해가지고 올로는 다시 열 수 있을까요? 음, 기, 제가 기억력이 진짜 좋거든요. 저도 제가 왜 기억력이 좋은지 모르겠는데 아마 얼굴 보면 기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로는 다시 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올로는 추억 속으로, 추억 속으로 생, 남겨, 생, 생각해주세요. 사십육 분. 방금 친구랑 명언이 얘기하다 버스 탔는데, 어, 제 얘기 무슨 얘기 하셨나요? 그래서 귀가 간지러웠나봐. 내일은 뮤지컬 이프덴 보러 갈 예정. 이프덴? 와, 난 뮤지컬 언제가 마지막으로 봤지? Pink moon, shiny, 뭐지? Sweet and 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슬픔이 나나나나. 언니 내년 팬미팅해요. 팬미팅 하고 싶어요. 저의 바람입니다.
언니 졸려? 졸려. 아니, myungnee가 제 차 뭔지 알아봤을 때 충격 먹었어요. 여자가, 아, 혹시 그, 그 달리는 차? 그, 그 날개 달린 차인가요, 혹시? 제가 차 알아본 건 그분 차밖에 없을 텐데. 그래가지고 제가, 어, 저도 차에 관심이 요즘 좀 생겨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막 말했던 게 기억나요. 눈도 풀린 것 같다고? 아니야. 언니는 저녁을 먹었나요? 저녁 안 먹었어요. 아... 날개 달린 차요? 아닌가? 그 차가? 기억력 하면 또 저죠. 제가 기억력이 좀 좋거든요. 언니랑 본, 맞아요. 그 차 여자들은 몰라봐준 차인데. 맞아, 맞아. 아, 그분이시구나. 아, 저, 왜냐면 제가 서킷 같은 거를 몇 번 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차가 많이 달리더라고요. 어머. 제가 이래봐도 소식, 아, 서, 달리는 건 무서워하지만 보는 건 좋아해요. 그래서 몇 번 보러 갔었어요. 사십팔 분 아님? 어, 나 이제 꺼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좀 이따가 수정이랑 제가 나오는, 어, 라디오 많이 봐주시고, 여러분들이 뭐 아바타로 나오신다고요? 어, 같이 놀아봐요. 한 시간 동안. 안녕. 캡처해서 보내주세요. 저. 바이바이.